안녕하세요. 대학 일자리 센터입니다. 어, 오늘부터 여러분을 위한 취업 준비하려는 여러분을 위한 영상 촬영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총 십 단계로 예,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어, 취업 시장 읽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취업 준비를 할 때 실질적인 스킬이 될 만한 어, 몇 가지 팁들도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아, 오늘은 첫 번째 시간인데요. 어, 입사 준비를 해서 어떤 어떤 단계로 우리가 시간을 보내면 되는지에 대한 그 채용 프로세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총 삼 단계가 있죠. 첫 번째는 입사 서류 작성, 그리고 두 번째는 인적성 시험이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 면접 있습니다. 면접도 아시겠지만 하나로 끝나는 게 아니라 뭐 일 차 면접, 이 차 면접 있고, 대한항공 같은 경우는 인적성이 없는 대신 면접을 뭐 다섯 번씩 보고 토론 면접에 피티 면접에 뭐 여러 가지 많이 있죠. 그래서 지금 그렇게 하나하나 쪼개기보다는 오늘은 전체적인 흐름을 한번 읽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입사 서류 준비입니다. 입사 서류는요, 채용 공고가 뜬 다음부터 이제 입사 서류를 쓰기 시작을 하시는데 조심하, 조심하셔야 될 건 기업들은 전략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경쟁사와 이제 같이 여러분이 지원을 하실 텐데, 어, 여러분이 동시 합격했을 경우에 우리 회사를 버리고 갈 수 있다라고 하면 뽑아놓고 또 우리가 그 빈 티오가 생기면 저희가 처리하기가 곤란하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날짜를 겹쳐서 잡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작성하다 보면 내가 또 쓰고 싶은 기업이 채용 공고가 계속 떠서 도대체 뭘 먼저 써야 될지 혼란스럽게 고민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추천드리는 방법은 입사 서류 작성을 채용 공고 뜬 다음에 하는 게 아니라 전년도, 전전년도에 채용 공고가 언제 떴는지 먼저 확인을 하신 후에 전년도, 전전년도 채용 공고가 올해는 언제쯤 뜨겠다라는 예측을 한 후에 시작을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오월 마지막 주에 채용 공고가 공통적으로 떠왔다라고 하면 적어도 오월 셋째 주, 오월 둘째 주까지는 입사 서류를 마감을 지어놓고 정작 채용 공고가 딱 뜨면 여태까지 썼던 자소서 문항과 이번에 새롭게 뜬 문항이 일치하는지 뭐 한두 문제 다른지를 확인한 후에 일치한다 하면 바로 send 눌러버리시는 거죠. 예, 그렇게 해서 미리미리 채용 공고 보고 입사 서류 준비할 수 있는 시기를 갖는다라는 채용 달력을 준비하시는 게 좋고요. 두 번째는 인적성입니다. 어, 대부분 입사 서류 합격을 한 후에 어, 어떻게 나 붙을 줄 몰랐어 라고 하고 인적성 책을 어렵게 어렵게 구하셔서 막 밤을 새가면서 이제 시험 준비를 하시는데, 우선은 인적성 시험 준비해 본 학생들은 알겠지만 어, 이게 납득이 안 가요. 네, 이걸 통해서 도대체 나를 어떻게 판단할 건지, 이게 맞는 건지 틀리는 건지에 대한 것들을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나 자신이 수긍하는 데까지만도 걸리는 시간이 꽤 걸립니다. 그래서 제가 다른 학교에 있을 때 학생들하고 이제 합격률을 높이기 위해서 테스트를 해봤을 때 적어도 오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인적성을 취미 삼아 하게 되면, 조금 더 본격적으로 하게 되면, 어, 입사 확률, 합격 확률이 팔십 퍼센트 이상까지 올라갔었던 적이 있습니다. 백 퍼센트가 아닙니다.
육 개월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백 퍼센트가 아니라 팔십 퍼센트 이상이라는 걸 감안하신다면 여러분은 입사 서류 확정된 후에 이 주 안에 인적성을 준비하는 건 무리라는 것을 여러분이 인지하셔야 하고요. 인적성 준비는 입사 서류, 채용 공고가 뜨기 전부터 미리 준비하시는 게 맞습니다. 여러분은 가고 싶은 기업, 가고 싶은 기관이 명확히 있지 않습니까? 그 기업과 기관이 인적성, ncs를 본다라고 한다면 그건 미리미리 준비하셔야 하고요. 이렇게 미리 준비하시게 되면 도서관에 책이 많습니다. 하지만 닥쳐서 입사 서류 확인 후에 인적성 책을 찾으면 책이 없습니다. 그러면 또 엄한 돈 주고 사야 되니까 그 돈으로 우리 술 한잔 하시고요. 네, 그 돈 말고 미리미리 인적성 책 빌려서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면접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인적성 합격 예측할 수 없습니다. 왜? 인적성 평가 기준을 우리는 모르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면접은 미리미리 준비하는 게 맞고요. 또 하나는 면접 때 지금도 제가 이제 약간의 습관들이 뭐 나오거든요. 저도 인지하지 못한 습관들. 이걸 바꾸기 위해서는요, 시간이라는 게 필요합니다. 그런데 저는 이 습관을 바꾸고 싶다라고 하는 것이요, 평생 동안 못 바꿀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미리미리 준비해 놓자인 거예요. 그래서 입사 서류, 인적성, 면접이라는 이 순서를 전 뒤집어서 준비하기를 추천합니다. 면접은요, 일 년이 걸려도 안 바뀔 수 있습니다. 하, 그렇기 때문에 미리 면접 준비를 하시는 게 맞고요. 그리고 입사 서류가 뜨기 전에 인적성 시험 준비를 하시는 게 맞고요. 인, 입사, 그 채용 공고가 뜨기 전에 입사 서류 마감 지어 놓으셔서 채용 공고가 뜨면 준비했던 입사 서류 제출하고, 인적성은 계속적으로 준비를 해왔으니까 인적성 시험 준비해서 대비해서 시험 보시고, 면접도 미리미리 준비해 놨으니까 예, 이렇게 가지 않으시면 합격 확률을 높이기가 어렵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입사 서류가 아닌 면접 먼저 준비, 인적성 준비, 그리고 입사 서류 준비 이 순서를 가지시게 된다면, 어, 여러분은 원하시는 기업을 골라서 선택하실 수 있게 되고요. 남들처럼 입사 서류 준비하고 면접 준비하고 뭐 인적성 준비하고 이렇게 하시게 되면 아시죠? 네, 하나만 돼도 감사합니다 하고 어쩔 수 없이 끌려, 끌려가야 되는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저희는 여러분의 만족스러운 취업을 원하고요. 여러분이 입사 후에 만족스럽게 장기 근속하시기를 원합니다. 대학 일자리 센터였고요. 구체적인 상담은 예약이 필수입니다. 이상입니다.